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티즌 시계고요. 모델명은 AW1620-81L 모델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녹색 다이얼에 빈티지 시계줄 달린 모델을 리뷰해드렸었는데 그 모델은 전혀 생각이 나지 않을 만큼 같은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스타일의 시계거든요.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이 sunray 다이얼과 이 노란 그 골드톤의 시분바늘 핸즈 그리고 이 다이얼 쪽에 들어가 있는 이제 이 골드의 조화가 상당히 지금 녹색 시계와는 구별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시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다른 브랜드의 시계들도 물론 이제 흰판 콤비, 검판 콤비 이렇게 출시를 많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청판 콤비가 가장 매력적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 색감의 조화도 상당히 좋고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그 콤비줄을 썼으면 약간 나이 든 느낌이 날 텐데 그냥 그 bracelet 같은 경우는 실버로 놔두면서 이제 핸즈 쪽과 그리고 인덱스 쪽만 금색을 써줬거든요. 이런 것이 이제 상당히 좀 세련됨이 돋보이는 시계입니다. 스펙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그 거의 드레스워치 느낌이긴 한데 42mm 사이즈고요. 그리고 두께 같은 경우는 11mm입니다. 그래도 이 시계 가격이 10만원 후반대인 걸 감안한다면 이 정도의 가공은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글라스일 것 같은데 돔 형식의 미네랄 글라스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시계들은 그 돔 형식 글라스가 잘 어울리거든요. 플랫한 글라스보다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잘 해준 것 같고요. 방수는 기본적으로 10기압입니다. 시계를 처음 봤을 때 드는 느낌은 예전 블랑팡에서 좀 된 모델인데 아라비아 숫자로 있는 르망 모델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이얼의 모양이 약간 타원진 것도 아니고 완연한 정원인 것 같거든요. 되게 땡그란 느낌이 나는데 그 블랑팡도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조금은 그 많이 닮았다는 느낌이 좀 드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골드의 컬러감이 그 광택 있는 소재의 그 핸즈를 써준 게 아니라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광택이 없는 핸즈를 써줬거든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시티즌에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이런 부분을 잘 챙겨주는 부분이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그런 모델입니다. 버클 같은 부분은 좀 아쉽죠. 근데 어쩔 수 없는 가격 때문인지 이런 좀 약간 저가형 버클 형태를 써준 걸 볼 수가 있고요. 좀 평범한 사면줄로 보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아예 bezel-less처럼 베젤이 얇은 시계는 아니라서 그렇게 시계가 커 보이거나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42mm 사이즈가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손목에 채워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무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에코드라이브를 써줬고요. 보통 예전 에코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6개월 power reserve를 갖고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7개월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브가 업그레이드 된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 어쨌든 한 달 차이면 상당히 큰 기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개선을 해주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라디오 컨트롤이나 다른 기능성 시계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시계들은 방전에도 좀 덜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좀 편하게 착용하기에는 좋을 것 같네요. 용두를 빼서 이렇게 돌리면 시간 맞출 수 있는 타입이고, 한 칸 빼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날짜 돌릴 수 있는 타입입니다. 초침 끝부분에 이 레드 컬러로 마무리해 준 것도 시계가 조화롭게 하는데 한몫한 것 같고요. 완연한 드레스워치의 느낌보다는 조금은 캐주얼과 드레스워치의 중간 정도에 있는 그런 느낌의 시계가 아닌가 생각을 좀 해보네요. 네. 시계를 좀 가까이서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티즌 AW 라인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